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 일 부산 강서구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아파트 입주 시작 브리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인근 호반서밋 입주 후 두 번째 입주입니다. 뒤쪽의 강서자이 푸르지오린도 한창 공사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부산 강서구의 중심지로 부상하는 강동동 에코델타시티. 부산에코델타시티 전체 공동주택의 첫머리에 위치한 한양수자인 아파트.
반갑습니다. 부동산 이박사입니다. 부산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아파트 알아봅니다. 위치 부산시 강서구 강동동 공동 이십일 블록, 세대수 오백오십사 세대, 총 칠 개동, 지하 이 층, 저층 십이 층, 최고층 이십사 층, 사용승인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총 주차대수 구백칠십구 대, 세대당 일 점 칠육 대, 건설사 한양, 난방, 지역난방 열병합, 평당 분양가 천사백이십오만 원, 분양가 오억 오천에서 칠억 사이. 한양수자인 아파트 배치 방향을 보면 이쪽이 동남향, 이쪽이 서남향입니다. 각각의 아파트는 남동향 또는 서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사진은 서남향 방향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백일 동부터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은 이십사 층이고 앞의 백오 동, 백육 동, 백칠 동은 십이 층으로 저층입니다. 백사 동은 가려지는 부분이 적지만 백삼, 백이, 백일 동은 저층은 가려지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십삼 층 이후는 좀 더 조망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일 동은 이쪽 부분은 현재 조망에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 백칠 동의 이 동도 조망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서남 방향에 도로를 지난 녹색 부분은 현재 공사 중입니다. 향후에 공원으로 공사할 예정입니다. 우측에 사거리가 있습니다. 이쪽에 전면이 이 차선 도로입니다. 백육 동과 백칠 동 사이에 주 출입구가 있습니다. 백사 동과 백오 동 사이에 부출입구가 있습니다. 백사 동에서 백칠 동 사이 도로 옆으로 보행자 도로가 있습니다. 현재의 사진을 보면 이쪽이 동남향입니다. 이쪽 부분이 근린생활시설 상가입니다.
우측 도로에서 보행자 도로 백일 동과 백칠 동 사이로 해서 보행자 도로가 있습니다. 한양수자인 동간 배치를 보면 동 사이의 간격을 넓게 배치하여 세대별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며 거실을 서로 마주보는 세대가 없게끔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주 동간 거리가 넓습니다. 백일 동과 백칠 동 사이로 해서 보행자가 도로가 있어 여기 상가를 이용하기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은 포웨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채광이 많이 되고 공기순환이 잘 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침실과 거실 모두가 한 방향으로 남서 또는 남동 방향으로 모두 같은 방향으로 조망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지도에서 보면 여기가 한양수자인 아파트입니다. 위쪽으로 김해국제공항 남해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국가 스마트시티 구역입니다. 한양수자인은 이 구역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내에 두 곳만 지정되어 있고 십 대 기능 중 로봇 서비스, 최신 아이씨티를 접목한 물특화 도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구역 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개교 예정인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강서자이입니다. 여기는 푸르지오린입니다. 현재의 조감도는 에코델타시티 내 스마트시티 국가시범구역 조감도입니다. 스마트시티 구역이 이렇게 됩니다. 한양수자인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새물머리고 여기가 현대백화점이나 아울렛이 들어설 자리입니다. 왼쪽이 상업지, 업무시설, 근린생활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쪽이 스마트빌리지입니다. 여기가 강서자이 푸르지오린이 되겠습니다. 대저에서 내려오는 트램 전철은 이 도로를 따라서 강서자이, 한양수자인, 푸르지오린 도로를 지나 현대아울렛을 지나서 명지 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한양수자인 앞 근린공원 조감도입니다. 여기가 서남 방향으로 상업시설, 업무시설 등이 조망될 것으로 보이고, 여기에 동남 방향으로는 새물머리, 현대백화점이나 아울렛 쪽이 조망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양수자인은 메인 상권과 가깝다는 입지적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새물머리와 현대아울렛과 가깝다는 입지적 강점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한양수자인 아파트를 둘러싸고 있는 도로를 보면 북쪽으로 사십일 미터 도로 육 차선, 여기로 강서 트램이 지나다닐 예정이죠.
우측에 이쪽 도로 동향으로 이십이 미터 도로, 아래쪽에 주 출입구, 부출입구가 있는 서남 방향에 십오 미터 도로가 있습니다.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노선버스를 알아보면 강서 팔 번 노선버스가 신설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부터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에서 스마트빌리지 명지 쪽으로 향하는 버스가 신설되었습니다. 향후 입주가 계속되면 노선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양수자인은 에코델타시티 내 샘물머리와 중심 상업지와 가깝고 아파트의 시장머리에 있어 양호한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공주택은 팔사 타입 비중이 높아 대형 평수가 작은데 대형 평수 아파트는 주차 공간이 넉넉합니다. 민간 분양이면서 삼십팔 평에서 오십 평 대형으로만 구성되어 있고 에코델타시티 내 대형 평수가 적거나 없는 아파트가 많아 향후 투자 가치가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 아파트에 관심이 있거나 매매, 임대를 원하시는 분은 부동산 이박사에게 연락 바랍니다. 다음 편은 아파트 내부, 동별, 평형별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